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고씨 남자 이름, 작명 가능한 남자 이름과 고도윤이라는 이름을 한번 주역계로 어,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제 무료로 이름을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름을 작명할 때 가장 이제 기본적인 사항이 한자 사주 수리 성묘학입니다. 우리가 사주 보고 이제 이름을 짓는다 그러죠. 그 가운데서 음용, 획수, 수리, 분파, 불용, 자운행, 본인 및 사주 충하지 않은 이름은 모두 이제 좋은 이름으로 작명해야 되는 것이 기본적인 사항이고, 그런데 이제 그 가운데서 발음오행, 소래 음용오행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 자체의 오행 역동력이 운세에 영향을 이제 미친다고 주장하는 성묘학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목오행은 기역, 기역, 화오행은 니은, 디귿, 리을, 티귿, 토오행은 이응, 히읗, 그 다음에 금오행은 시읒, 지읒, 치읒, 수오행은 미음, 비읍, 피읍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짓는 것이 가장 이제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목화, 토금수 이렇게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이제 줘야 됩니다. 에, 그래서 이제 고씨 이름을 이제 짓는 경우에 이제 고라고 하는 것이 에, 목오행이거든요. 이제 목오행이니까 원칙적으로 고시성에 만약에 이제 지헌이, 뭐 주헌이, 뭐 주원이, 뭐 성윤이처럼 이제 고가 목이다 보니까 이게 지자 시읒 지읒 치읒으로 이제 시작하는 이름으로 이름을 짓게 되면은 이제 본인이 이제 부모 조상을 극하는 이름 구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시성에 뭐 여자 이름 가운데 고현정씨 이렇게 있는데 고, 뭐 윤하 이런 이름이 있는데 이 고가 이제 목이다 보니까 현자처럼 이제 이응 히읗자가 오게 되면은 이제 목극토 이렇게 돼서 이제 안 좋은 거죠. 그렇다면 이제 고시성이 지을 수 있는 이름 구조가 이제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로 시작한 이름이나 기역으로 시작한 이름이나 이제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한 이름으로 이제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고시성, 뭐 고시, 구시성의 남자 여자분들이 어감상으로 딱 좋은 이름 구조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 두 번째 이응 히읗, 그러니까 도윤이 도윤이처럼 이렇게 되면 목화토 이렇게 되고요. 고태림, 니은 디귿 티귿자 플러스 니은 디귿 티귿자, 뭐 고태림 했을 때 목화, 어변 용성격으로 좋다든지, 뭐 태경이 다, 태경이 대경이 도경이 할 때 니은 디귿 티귿 플러스 기역자 조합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기역인 경우 두 번째 기역, 미음, 비읍, 피읍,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이응, 히읗이 가능하여 예를 들어 고규현, 고건우할 때, 권영이 할 때, 아, 이건 이제 목목토가 되거든요. 목목토로 좋습니다. 이 목이라고 하는 것은 목목토, 많은 나무가, 목은 나무란 말이죠. 많은 나무가 땅에다 뿌리를 내리고 있으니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고건민이, 뭐 고, 뭐 규림이, 뭐 이런 것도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미음, 비읍, 피읍이 오는 경우에 두 번째 시읒, 지읒, 치읒, 미음, 비읍, 피읍, 기역 조합이 가능하다. 고범준이라면 목수금이 이렇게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들. 그래서 어, 고시성에는 이제 시읒, 지읒, 치읒이라든지 이응, 히읗으로 시작한 이름으로 작명하는 것은 바람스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제 고시성이 제일 많은 지역이 이제 제주도거든요. 그런데 뭐 제주도에 이제 남자 여자분들이 고시성 이름을 짓다 보면은 어 뭐 아까 니은, 디귿, 리을, 티귿, 기역, 그 다음에 미음, 비읍, 피읍으로 이렇게 짓다 보면은 뭐 시읒, 지읒, 치읒이라든지 이응, 히읗으로 시작하는 이름들이 어감이 좋은 이름이 많은데, 어감이 좋은 이름이 많은데 그런 이름으로 질 수 없다. 뭐 이런 것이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성명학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런 어 좀, 음, 음, 고시성의 시읒, 지읒, 치읒이나 이응은 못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고시성의 작명 가능한 이름 도자, 도윤이, 다혼이, 다자, 대자, 대현이, 뭐 동자, 동현이, 뭐 이런 구조는 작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동자, 동규, 동겸이, 그 다음에 이 동준이, 동진이, 동성이 할 때 고가 목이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도자는 이제 화인데 이 동자, 이응 받침이 토예요. 그래서 동준 할 때 목화토금, 동진이 할 때 목화토금, 동성이 할 때 목화토금, 이런 것은 이제 작명이 가능하다. 그래서 가끔 보면은 고동준, 동진이, 동성이라 이름을 쓰고 있는데, 에, 뭐 목화, 그러니까 이렇게 고동준 할 때 이 초성만, 첫머리글만 따지면은 이제 목화금이 상극이 돼서 이렇게 뭐 바꿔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이 동자가 이응이니까. 네네, 여보세요?
이 선생님, 천강일이 뭐예요?
아, 그게 그래서 이제 동준, 또 동성 이렇게 할 때, 뭐 이렇게 할 때 이것이 이제 좋은데, 에, 좋은데 나쁘다고 해서 이름 바꾸시는 분들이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동진이라 그럴 때 첫머리는 목화 금으로 이제 화극 상극이 되는 건 맞는데 이 동자가 이응자가 토예요. 그래서 이렇게 상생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 고동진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어, 발음오행상으로는 좋은 이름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두자, 로자로 이제 시작하는 이름도 있고, 레자, 뭐 레, 레헌이 할 때, 레훈이 할 때, 류자, 리하니, 리헌이, 뭐 리하니 할 때, 려자, 태자, 뭐 태자, 태윤이, 고태하 이런 이런 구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음, 비읍, 피읍자 구조죠. 민서, 민수, 민겸이, 민규 이런 구조. 명자가 와서 명진이, 명민이, 명준이, 명재, 명찬이, 무자, 무겸이, 무준이. 그 다음에 명빈이, 보빈이, 범, 범규, 뭐 필준이, 필상 이런 구조도 다 작명이 가능한 구조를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고시성이 이제 고기현이, 기영이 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고, 목목 이제 토가 되는데 이 목목토는 상극이 아닙니다. 이 상극이 아니고 목은 나무거든요. 나무가 땅에다가, 즉 많은 많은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 그래서 뿌리를 내리고 있으니까 좋다. 그래서 어, 가끔 보면은 이제 뭐 여자 이름 가운데 고가영인데 목목토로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 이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기운이 이렇게 할 때, 그 다음에 고고는 이제 뭐 목목토인데 받침 목목화토 이렇게 되죠. 그 귀호, 귀환이, 뭐 규태 다 작명가는 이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명학 이론을 이제 한자 수리 성명학, 아까 그 발음을 설명해 드렸, 그 외 주역, 곡획, 대수, 실증, 뭐 기타 다양한 성명, 한글 성명학, 뭐 실증 성명학, 다양한 성명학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도윤이라는 이름을 한자 주역계로 한번 풀어보면은요, 고가 십 획이고 도자가 십사 획이고 윤이 이제 십일 획입니다. 이게 성명학적으로 어, 넓을 도자 어, 이게 십사 획, 그 다음에 이을윤자 이게 십일 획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이십사, 이십일, 삼십오, 그 다음에 지천태, 지풍승, 지풍승, 풍지관, 풍호가인, 손이품계가 되니까 여덟 개 가운데서 어, 일곱 개가 좋은 이런 구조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천태, 하늘은 태다, 태평, 안태, 통한다. 아주 좋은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풍승계, 땅과 바람이 승이다. 아, 땅 속에 나무가 나는 게 승계다, 좋습니다. 이제 풍지관계도 좋아요. 성급한 마음을 버리고 차분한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실행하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풍화가인 좋습니다. 아, 집안의 가족 모두가 성실하고 책임을 다해서 가도를 잘 이끌어가는 구조. 아까도 오십오 세의 지풍승계 좋은 구조가 되겠습니다. 손이품계, 오십오 세 손이품계가 되는데 강한 사람이 이도가 돼서 주위에 호응하는 사람이 많이 모여드는 좋은 주역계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도윤을 주역의 한글 이름을 한번 풀이해보면 고가 삼획이고 도가 사획이고 윤이 육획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 획, 칠 획, 구 획 이렇게 십삼 획이 되는데 뭐 산택, 이게 덜손자입니다. 덜손자. 산택 손깨, 산천대축, 산천대축, 뭐 천택 니깨, 그 다음에 건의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여덟 개 가운데서 다섯 개가 좋으니까 좋은 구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택, 아, 손, 덜손자입니다. 손, 산택 손깨, 음, 큰 이익이 생김으로 베푸는 곳 항상 이익이 많다. 천택 니깨 좋습니다. 남자 하나 있고 여자 아래, 남자는 하나에 여자는 아래, 아, 아래 여자가 있는 것 같다. 좋은 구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천대축, 산천대축, 산과 하늘이 대축이다. 하늘의 기운이 산속에 저축되면 대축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재산 축조군이 있는 좋은 개상이 되겠습니다. 산천, 그 다음에 건의천깨, 건의천깨, 건실하고 바른 성품으로 높은을 가지고 노력하면 크게 성공을 한다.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열 개 성묘로 종합작명과 사주궁합대기는 기문명리로 종합작명하고 무료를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수맥 처방, 터감정, 수맥 기도자기, 상호작명, 절호, 백성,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